안녕하세요. 6월 26일 월요일입니다. 지난번 강의에서 134비트의 자아상 깨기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부등식으로 하기 때문에 잠시 부부간에 생각해 보는 시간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어느 숲속에 소와 사자가 살았습니다. 둘은 죽도록 사랑하는 사이가 되었고 둘은 결혼해 함께 살자고 뜻을 모았습니다. 결혼식 날 둘은 서로에게 최선을 다해 사랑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결혼 후 소는 최선을 다해서 맛있는 풀만 골라 날마다 사자에게 주었습니다. 사자는 풀이 싫었지만 인내했습니다. 사자도 최선을 다해서 사냥을 했고 맛있는 살코기 부위만을 골라 날마다 소에게 주었습니다. 소도 너무나 괴로웠지만 참았습니다. 그러나 소와 사자 모두 야유해 갖고 참을성이 없는 한계에 이르렀습니다. 하는 수 없이 둘은 마주 앉아 이 문제에 대해 대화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를 제대로 풀지 못한 것인가요? 소와 사자 얘기는 끝내 다툼을 해졌고 둘은 끝내 헤어지기로 결정했습니다. 헤어지면서 둘은 서로 난 최선을 다했어. 내 모습을 보라고 널 위해 희생하고 사랑했단 말이야 라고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소는 소의 세상을, 사자는 사자의 세상을 살았을 뿐입니다. 자기 의지를 생각하는 최선, 상대를 헤아리지 않는 최선, 어리석은 최선은 열정이 강할수록 최악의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감사합니다.